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가 오 층에 있는 라틴 댄스장 샤워장에서 어, 누수가 발생하여 아래층에 에, 침수 피해가 어, 있다 해서 어, 의뢰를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 먼저 압을 넣고 테스트하는 중입니다. 어, 지금 카메라는 잘 안 보이고 있는데요. 다시 확 크게 에, 옆으로 한번 돌려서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에, 압이 상당히 빠고 있습니다. 어, 누수 탐지를 해서 찾기는 했는데요. 어, 이쪽이었습니다. 온수 라인 쪽에서 어, 물 새는 소리가 아, 감지가 됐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어, 타일을 잘라내고 어, 깨본 결과 어, 엘보 쪽이 금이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걸 잘라내고 엘보를 교체했습니다. 네, 마무리를 했고요. 다시 어, 테스트를 하고.